주례분의 축도가 있으시겠습니다.
참사랑과 참혈통과 참생명의 근원 되시는 창조주 하늘 부모님, 이 땅 위에 인류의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찾아오시어 참부모의 이상을 세우시고 승리하신 천지인 참부모님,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신경인국 평화 축복식을 이렇게 귀한 날을 택하시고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천지인 참부모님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천복궁 본부교회를 중심으로 신경인국 전체 모든 교회 온오프라인을 통해 중계되는 이 한자리에 참석한 모든 평화축복 축복자 가정 가정 위에 창조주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축복이 영원 영원 영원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축복받은 가정들이 참된 부모의 사랑을 가지고 자녀들을 사랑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녀뿐만 아니라 이웃 자녀, 더 나아가 세계 모든 자녀들을 참 부모로서, 참 스승으로서, 참 주인으로서 교육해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참된 부부로서 출발하는 오늘 이 모든 가정들이 영원 세세토록 참 아버님을 대신하는 남편으로서, 참 어머니를 대신하는 부인으로서 하늘 부모님의 참사랑을 중심 삼고 부부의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참된 개인으로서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계 만민을 형제 자매로 사랑할 수 있도록 하늘이시여 무한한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가 다 참된 자녀의 입장에서 내 부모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부모들을 사랑하고 또 영계의 절대 선한 영계를 사랑하고 종지조상 되시는 하늘 부모님을 사랑하며 인류의 참 부모를 사랑하는 우리 모두와 효정의 가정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옵니다.
오늘 축복받은 모든 가정들이 신종족 메시아의 이름을 가지고 오늘부터 종족권의 선한 혈통을 가진 축복 가정으로서 출발하게 되오니, 이제 내 형제 자매 또 이웃 주민들에게 친척들에게 이 축복의 귀한 가치를 설명하여 온 만민이 이 땅 위에 참부모님의 축복을 받고 참된 이상가정을 이루어 참된 사람으로 살아가 언젠가 우리가 천상에 갈 때 축복 가정으로서 천상을 갈 수 있도록 하늘이시여 오늘부터 영원토록 우리의 인생 전체를 주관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참부모, 참스승, 참주인의 천지인 참부모님의 거룩하신 모든 전통을 상속받아 오늘 신경인국 평화 축복식에 참석한 모든 가정들에게 하늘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축복이 영원하기를 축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을 축복 중심가정 주진태 구다 다미코 가정의 이름을 가지고 축원하며 감사드리며 아뢰었사옵나이다.
아, 주.
아주 아주 아주.